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때는 퀘스트 OTK 악마사냥꾼인데요. 새로운 카드는 탐욕스러운 입찰 이 카드 한 장인데, 이 카드 한 장이 되게 퀘스트를 깨는데 더 도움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전보다 퀘스트 깨기가 좀 더 쉬워진 것 같고요. 그래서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 주도록 할게요. 한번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 들고 간다? 나쁘지 않은 선택. 어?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어? 아, 돌려야 되면은 안 받겠... <clears throat> 농담입니다. 일단 3장 뽑고 이거. 아, 근데 이거 치는 거 먼저 했어야 됐네. 행상이 뽑을 수도 있어서 치는 걸 먼저 하는 게 맞았다. 괜찮아요? 사소해. 소사해, 소사해. 뭐 상대 하는 게 없으니. 아, 근데 뭐 내가 카드를 안 내주니까 얘도 답답하긴 하겠다. 니 거에 니가 박아. 니 거에 니가 박아. 아, 일단 보내세요. 님도. 일단 보내고 얘기하세요. 보내고. 안 보내고 얘기하지 말고. 흑빙. 결국에는 깨는구나. 빙을 해줘야 되나? 이 손패로도 충분히 깰 수 있는데. 대신에 이걸 쓰면은 무조건 다음 턴에 쿨트러스를 낼 수 있거든요? 일단 엄니관통자는 찰 건데, 그리고 1탐도 일단은 쓸 건데, 활공 하나 더? 오케이, 활공. 뽑은 활공이 더 열받겠죠? 넣어줍시다.
이거 쿨트 내고 활공 또 써야겠다. 손패 꼬라지 보니까 쿨트 내고 활공 또 써야 되는 손패인데
마법이라고. 그래, 들어는 봤지.
이거 생각보다 별로네요. 아, 근데 이거 쿨트러스 내면 얘도 엄청 신나할 텐데. 쿨트러스 내면 되게 좋아할 텐데. 얘한테도 호감이어서 쿨트러스가. 왼쪽 카드 쫙 털고 활공하면 좋은데 일단은 1탐을 한번 해보고. 1탐을 한번 먼저 해보고. 연구를 쓴다고? 야, 비전을 깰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니었니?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리는. 왜 그랬을까? 활공 좋구요. 시원하게 스윙할게요. 아니, 활공 또 나오네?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오케이, 행복한 길돈 늘었고. 한 번 더 교환은 하는데 다음 턴에 고개를 쓸게요.
즐거운 거래였어.
오케이, 1기 떴고. 이러면 지비작이랑 모아그만 나오면 된다. 찾자. 아니면 진짜 도박수로다가 이거 던지고 활공 쓰는 방식도 있는데 그거는 너무 도박이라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괜히 도박수를 던질 필요가 없어. 안전히 갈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그거겠죠, 얼보? 얼보면은 뭐다? 안 때리면 된다. 그리고 이미 엄니관통자 다 써서 상관이 없다. 6턴인데 쾌도 깬 건가요? 예, 5턴에 칼같이 쿨트러스 냈습니다. 손패가 잘 풀리면 5턴 쿨트러스도 가능해서 입찰이 좋아요. 아까 입찰 뽑아가지고 입찰 아니었으면 못 깼을 거예요. 입찰이 깨준 거라서 입찰한테 매우 고맙네요, 이번 판은. 입찰아 사랑해. 안광 필요 없어. 고개 오라. 이거는 오라를 쓸게요. 들어봐야 돼. 들어 최대한 보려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고
물약, 영약, 필수품 뭐든 다 있지.
이거를 먼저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실수한 느낌이다.
즐거운 거래였어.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휴! 아, 이거 순간 딜 계산을 잘못했다. 아, 도발드로 확실하고 안광 들고 간 선택이 옳았죠. 무치. 벌써 어지럽구만.
균형은 전설을 유지하라.
이어. 이걸 빨리 안 잡으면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잡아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탐구. 일단 퀘를 깨는 게 중요하겠죠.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그 교환성만으로 깨주고,
즐거운 거래였어요.
이러면 관통자 찰 수 있고, 명능 써서 한 대 찍어놓는 걸로 하죠. 지금 발견해서 좋을 게 딱히 없어서.
이런 나라.
아, 길드상인 보고 싶네 벌써. 일단은 써봐요. 안광 말고 없긴 하다. 안광 써주고, 여기서 영혼시야가 나오면 good. 무기 찍는 것까지 해서 일단 퀘스트를 깰 수 있다는 거. 1탐 한 번만 더 볼까? 안광 깔게요. 왜냐면 이거 지금 안 하면 수목 빨리면 조금 어지러운 빌드라.
여긴 네가 드나들 곳이 아니란다.
대피까지 혼자 나오는 건 안 무서운데 모았다가 재물의 오라랑 같이 연계하는 것도 좋아 보이고.
즐거운
되려나? 이걸로만으로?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입찰. 오케이. 이러면 되네. 입찰로 퀘스트 깼어요. Good. 근데 홀트를 바로 내긴 힘들 것 같긴 하다. 아무래도 상대가 다른 플레이를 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두통이 있어가지고, 예, 방송 좀 늦게 켰습니다.
무슨 일이죠?
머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짜증나게.
이건 못할걸?
이왕 쓰는 거 코스트 높은 거 쓰고. 곰상어 개 오반데. 억까당하네 또. 곰상어는 잡을 수가 없는데. 이어. 백시에 드렸습니다. 일기를 그냥 찾아도, 어? 그냥 찾았네? 잠깐만. 아, 근데 코스트가 안 되는구나.
내 사명과 나의 복수, 여기서 종지부를 찍겠다.
안광. 까비.
이건 못할걸?
그냥 쓰는 게 낫겠다. 예. 안전하게 쓰고 그냥 고개로 스윙하고 갈게요. 굳이 뭐 길드 상인이랑 연계하면 되니까 손패 있는 거 다 넣어버리고. 물론 상대한테 활공 안 써줄 거예요. 나만 활공할 거야. 상대도 활공하면 이제 골치 아파지거든요. 오늘 하스 급식 대회 하네요. 아, 그거 나가려고 했는데 급식이 아니어서 못 나갔잖아요. 풀 토너먼트 얘기하는 거죠. 나 그거 참가하려고 봤는데 참가자가 다 중학교, 고등학교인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내가 갈 곳이 아니구나 하고 바로 도망갔습니다. 내가 있을 곳이 아닌 걸 깨달아 버렸어. 참가자 명단 보고. 그러니까 디스코드 딱 들어갔는데 다 중학교, 고등학교인 거예요. 아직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더라고요. 하스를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습니다. 일단 활공, 나만 활공, 넌 안 돼. 카트님 hi. 이거 좀 괜찮다. 왜 괜찮냐?
즐거운 거래였어.
그냥 오라를, 아, 잠깐만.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어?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어?
연습의 성과다.
연습의 성과다.
뭐야. 예, 인코딩 다 돼가지고. 깜짝아. 나중에 야생도 하시나요? 아, 뭐, 덱 신청하시면 하긴 하겠죠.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카드 없잖아. 뚜목! 콤보 파츠를 찾을 것인가, 좀 맞아줄 것인가인데. 다음 턴, 아, 에바다. 에바, 에바. 너무 안 나왔는데? 일단 다음 턴까지 찾아보고, 안 나오면 그냥 모아그 모아그 지비작 날려야 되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효범. 진짜. 안 나오나? 안 나오면 그냥 해야 되는데. 예, 고개나 뭐 좀 카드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나오면 그냥 막는 식으로 가야 되거든요. 길상? 일단 길상보다는 이거 명체 쳐서 돌릴게요. 얘 돌리는 걸로 보자.
즐거운 거래였어.
고개 좋고. 활공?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이걸 다 내고 활공을 할게요. 이러면 활공 아마 4장 하면서 드로우를 더 볼 거거든요? 드로우를 더 볼 거야, 이게. 그러면 1기 내고 컷. Good. 쫄리긴 했는데 다행입니다.